안녕하세요. 게임 리뷰어 청입니다. 오늘은 가디언 테일즈의 백 일을 기념하여 우리는 왜 가디언 테일즈에 열광했는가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단순히 스토리가 좋아서 패러디 요소가 많아서가 아니라 조금 더 본질적인 것을 말이죠. 자, 그럼 오늘도 힘차게 출발해볼까요? 저는 게이머들이 가디언 테일즈에 열광하게 된 이유가 크게 세 가지로 나뉜다고 생각하는데요. 하나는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코로나 위기이고, 다른 하나는 바로 현재의 복잡한 시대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론 이건 뒤에서 알려드릴게요. 그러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천이십 년 우리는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요. 코로나 시대를 겪으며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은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외출할 때 마스크를 쓴다거나 줄을 설 때 일 미터의 간격을 유지하는 것처럼 말이죠. 코로나 이전과 비교해보면 우리는 정말 많은 것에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는데요. 그만큼 삶에 있어서 코로나 이전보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꼭 일상에 국한된 문제가 아닌데요. 경제적인 부분을 간단하게 살펴볼까요? 한국 경제는 수출에 의존하는 경제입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엔 미중 무역 분쟁과 디램 수요의 감소를 겪으며 수출의 난항을 겪었고, 이천이십 년엔 코로나 위기를 겪으며 결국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 기조에 빠졌습니다. 뜬금없는 소리처럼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혹시 짱구는 못 말려 극장판 어른제국의 습격을 보셨나요? 이 영화는 일본 경제의 황금기였던 이십 세기로 시대를 역행하려는 악당들의 음모를 짱구 가족이 막는 이야기인데요. 이 영화를 보면 작중 어른들이 이십 세기 냄새에 빠져 향수를 느끼는 장면이 있습니다. 물론 영화이기 때문에 과장된 면이 있지만 사람은 누구나 힘든 시기를 겪으면 그때가 참 좋았다며 과거의 향수를 그리워하게 됩니다. 그때 그 시절에는 이러한 걱정들이 없었고 참 행복했기 때문이죠. 저는 현재의 순탄치 않은 경제 상황과 엠포 세대라고 불리우는 청년들의 걱정이 영화에서처럼 이러한 향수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생각합니다. 그 결과 가요계는 디스코를 비롯한 레트로 열풍이 대세이고 엘피판, 카세트를 수리하는 상가들은 때 아닌 호재를 맞이하고 있죠. 이는 당연히 게임 산업에서도 예외가 아닌데요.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가 이러한 레트로 열풍의 첫 주인공이었습니다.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에 대한 게이머들의 반응은 굉장히 뜨거웠는데요. 갓게임이다. 오랜만에 나온 제대로 된 캐주얼 게임이다. 옛날 향수를 자극한다 등 호의적인 여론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는 게임의 성적으로도 나타났죠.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는 양대마켓 일 위라는 어마어마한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게이머들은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의 성공을 보며 다른 레트로 기반 아이피를 가진 게임들을 기대했습니다. 스톤에이지 월드, 바람의 나라 연이 출시 목록에 이름을 올리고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두 게임은 게이머들의 박수를 받지 못했는데요. 이 게임들이 박수를 받지 못한 이유는 껍데기만 같고 게임 내적인 내용이 완전히 달랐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향수를 그리워하는 이십 대에서 사십 대 게이머들에게 돈만 보고 접근하는 추억팔이 장사가 결코 좋게 보일 리 없죠. 기대했던 게임들이 추억팔이 장사로 전락하는 모습을 보며 게이머들은 큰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 칠월 십육일 가디언 테일즈가 출시됐죠. 사실 가디언 테일즈는 도트 그래픽을 활용해 레트로 감성을 자극한다지만 바람의 나라 연이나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처럼 과거의 추억을 불러일으키는 레트로 기반의 아이피가 있는 게임은 아닙니다. 그렇기에 가디언 테일즈엔 과거의 향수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또 다른 요소가 필요했는데요. 게임이 직접적으로 향수를 불러일으킬 수 없으면 간접적으로 하면 되지. 가디언 테일즈는 그 해답을 패러디에서 찾았습니다. 이십 대에서 사십 대 게이머들이 어린 시절 즐겼을 영화, 게임, 드라마 등 정말 다양한 장르를 패러디했죠. 그 결과 게이머들의 반응은 정말 폭발적이었습니다. 오죽하면 이천이십 년 최고의 게임이라 불렸겠어요. 이처럼 힘든 경제 상황과 팍팍한 우리의 삶은 과거의 향수를 불러일으켜 가디언 테일즈의 첫 번째 흥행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가디언 테일즈를 플레이하다 보면 역전재판을 패러디한 월드 팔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곳의 재판을 자세히 살펴보면 피해자의 눈물이 증거입니다 라는 검사 측의 주장이 나오는데요. 이는 현실의 불합리한 요소를 풍자하는 가디언 테일즈의 대표적인 요소입니다. 가디언 테일즈의 두 번째 흥행 요소는 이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상을 자세히 풍자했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너무나도 혼란스러워 흑과 백이라는 이분법적인 사고로 판단할 수 없는데요. 나쁜 사람은 엄중한 법의 심판을 받아야 하고 차별이 있다면 해소되어야 하는 것이 당연히 옳은 일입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 엄한 사람이 처벌을 받고 차별이 또 다른 차별로 변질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현재 우리 사회는 이런 사람들에 대한 안전장치가 굉장히 미비한 상태입니다. 당연히 이런 불합리함에 불쾌감을 느끼는 사람들도 증가하고 있죠. 세상이 무릉도원처럼 또 유토피아처럼 완벽할 수 없다는 사실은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무엇이든 그 일을 처리하는 것은 사람인데 당연히 실수가 있을 수 있고 감정이 개입할 수 있죠. 그게 옳든 그르든 말이에요. 이는 아마 해결될 수 없는 문제일 겁니다. 하지만 그렇기에 더욱 게임에서 이러한 문제를 풍자해주니 게이머들이 열광할 수밖에 없었다 생각되는데요. 과거 폭정을 일삼는 왕들을 풍자한 시와 노래, 연극처럼 가디언 테일즈는 우리 사회의 문제점을 시원하게 긁어주고 있습니다. 게이머들은 게임을 플레이하며 이런 점에 정말 많은 카타르시스를 느끼죠. 물론 무엇이든 극단적인 방향으로 치닫으면 안 되지만요. 그럼 위기와 시대상을 잇는 가디언 테일즈의 마지막 흥행 요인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가디언 테일즈 아레나 레알 실화냐? 진짜 세계관 최강자들의 싸움이다. 그 찐따가다 오그마가 맞나? 진짜 오그마는 전설이다. 진짜 처음부터 전부까지 먹었는데 날이 마리나와 함께 아레나를 호령하는 영웅이 된 오그마를 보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제가 그만 흥분했네요. 제대로 진지하게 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우리가 가디언 테일즈에 열광한 마지막 이유는 실수를 인정하고 빠르게 피드백하는 운영진의 자세입니다. 저는 가디언 테일즈를 플레이하며 패치 때마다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다른 어떤 게임보다 게이머들의 편의성을 빠르게 캐치해 픽스해주기 때문입니다. 그 예로 필요없는 전용 무기나 오성 무기들을 재활용할 수 있게 해준 것과 캐릭터에 투자한 각성석을 초기화시킬 수 있게 해준 점이 있는데요. 사실 운영진 입장에서 볼 때 이런 점들은 굉장히 예민한 문제입니다. 스펙에 관련된 재화들은 회사 매출과 직결되기 때문이죠. 이런 점들을 보면 운영진이 게이머를 굉장히 친화적으로 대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물론 회사는 이윤을 추구하는 집단이니 이러한 모습에도 손익계산은 당연히 들어가 있을 겁니다. 유저의 편의성 증대가 회사 매출에 더 도움이 된다는 식으로 말이죠. 하지만 소통하겠다, 유저들의 편의성을 증대시키겠다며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는 다른 게임사들에 비하면 정말 선녀라고 할 수 있죠. 특히 이천이십 년엔 게이머들이 게임사의 불합리함을 상대로 보이콧을 선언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게이머들의 인식이 날로 함양되고 있는 가운데 이런 유저 친화적인 운영진의 태도는 당연히 호랑이에게 날개를 단 격이라 생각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가디언 테일즈에 열광한 이유는 한 가지 이유로 딱 정의 내릴 수 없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이유를 제외하더라도 정말 다양한 매력이 이 게임의 흥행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많은 매력을 가져도 결국 게임은 재밌어야 꾸준히 하게 되잖아요. 그런 매력들과 함께 재미까지 잡은 게 가디언 테일즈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사실 가디언 테일즈가 코로나 상황을 예측해 모든 것을 계획하고 레트로적인 게임을 만들었다 생각하진 않습니다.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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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도 없고요. 하지만 그만큼 완벽한 타이밍에 완벽한 작품을 출시하니 좋은 연쇄 반응을 일으켰던 게 아닐까요? 이십 대에서 사십 대 게이머들은 가디언 테일즈가 선사하는 새로운 매력에 정말 푹 빠져 있습니다. 어린 시절을 함께한 여러 작품들의 패러디 요소가 많고 도트 그래픽으로 레트로 느낌도 나는데 게임 자체는 엄청 세련됐거든요. 어, 아, 우리 시대엔 참 참하다고 했었나? 참 참한 게임이야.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청 이만 물러가겠습니다.